휴대 작업 완성 세트 필수 조합 디지털 노마드 세트 끝판왕 추천. 노트북 사용 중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많으신가요? 이를 해결해 줄 접이식 노트북 스탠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과 ABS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. 사용자에 따라 높이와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최적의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덕분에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다양한 각도로 조절 가능해 어디서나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었다는 사용자들의 후기가 많습니다. 이제 접이식 노트북 스탠드를 통해 효율적이고 건강한 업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조용한 클릭으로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보세요. 여러분도 집중이 필요한 순간 클릭 소음이 걱정되신 적 있나요? 이 제품은 바로 소니 블루투스 무소음 마우스입니다. 이 마우스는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며 업무에 몰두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내장된 리튬 배터리를 통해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클릭 소리로부터 해방되어 더욱 편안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DPI 조절 기능을 탑재하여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산책하는 동안에도 이어폰을 끼고 업무를 볼 때 유용했다고 합니다. 특히나 만족스러웠던 점은 그 조용한 클릭 소리였다고 하네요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함을 놓칠 수 없으신가요? 이 노트북 파우치 겸용 마우스패드가 그 문제를 완벽히 해결해드립니다. 다양한 크기의 노트북에 맞춰 사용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PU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세련미를 더합니다. 개인적으로 사용해본 결과 어떤 노트북에도 잘 맞아 정말 편리하고 내구성 있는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나 주목받습니다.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은 스타일과 기능성 모두에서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. 특히 PU 가죽의 고급스러운 느낌이 매력적이라고 하시더군요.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멋진 디자인의 장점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오늘 바로 만나보세요.